남자씨와 마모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화랑 설화 마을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국궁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입니다. 국궁 체험. 양궁이랑 또 다른 재미가 있다고 해서 왔고요. 매표소는 신화랑 주재관에서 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제가 네 시쯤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국궁 체험이 다섯 시 반까지라고 해서 일단 매표하는 장면은 생략하고 바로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 도움되실까 싶어서. 그럼 바로 국궁 가겠습니다.
주먹 탁 잡고 손등 위로 가게 해서 내렸다가 어떻게 할지 생각하고 높이 들고 쇄골로 쑥 당기고 발사해보고 이 번. 어우, 이 번 맞았어요.
왜 네가 맞아?
<laughs> 자, 이 여기 주먹이 들어갈 만큼 유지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밀고 당기고 좋아요. 아까 이야기했던 이 손이 너무 올라가서 그래요.
저쪽으로.
이 손이 올라가면 화살부터 내려가겠죠.
네.
바닥으로 빨리 가는 거예요. 짧게. 이 손이 내려가면 높, 높이 가겠죠.
네.
멀리 가는 거예요.
하나라도 맞.
쭉 좋아요. 발사. 어때요? 오!
요!
좀, 좀 비슷하게 맞췄어요.
오!
이제는 그 금방 쐈던 걸 잘 기억을 하고 이제 어떻게 빨간데 좋아요.
예.
자꾸 천천히 힘 빠지면 안 되니까. 맞겠다.
에이.
어, 잘 쏘는데, 근데?
잘 쏘죠, 그죠?
잘 쏘는데? 엄청 잘 쏘는데?
엄청 잘 쏘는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다 좀 칠천이.
아니, 오른쪽에 지금 화살 두 발에 탄착점이 잡혔다는 거거든, 니?
그렇죠, 그렇죠. 감을 잡아봐요. 오, 조금만 어떻게 어떻게.
조금만 왼쪽으로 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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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거 똑같이 하는데
어.
좋나봐요. 잡아요. 됐어요. 그 상태에서 똑같이 해야 돼요. 요 손 이제 한번 쏴봐요. 똑같이 하고 아까처럼.
아니요. 똑같이 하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죠.
네.
가만히 있어요. 잡아요. 요걸로 조정하는 거예요.
아,
양궁 나는 거. 그러면 이제 느낌 있죠? 요쪽 저쪽 가는 이유를 알겠죠? 그러면 손을 잡았어요. 이제 조금 더 과하게 잡았죠? 그러면 이제는 완벽하게 이제 갈 거예요. 맞죠?
와.
맞죠?
네.
그게 뭔 뜻이냐면 여기 잡는 각도에서 방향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과하게 잡아보고 한 번 좀 풀어보고 했는데 그 중간에 잡으니까 중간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손을 딱 붙여봐요. 놓지 말고. 딱 붙였을 때 요만큼 주먹이 들어갈 만큼 됐죠.
네.
그러면 완벽하게 된 거예요. 화살을 딱 꽂으면 화살이 약간 십오 도 방향으로 약간 기울어 있죠. 잡아요. 됐어요. 이제는 그거 아까 똑같을 거예요. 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하면 돼요. 파지법이라고 해서 활을 잡을 때 파지법이 실하고 파, 저 팔하고의 간격 주먹이 들어갈 만큼 유지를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직선으로 가요.
아,
이제 다 배운 거예요.
감사합니다.
다 쓰고 난 다음에 더 하고 싶으면 화살 주워서 다시 꽂고 다시 하면 더 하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손가락 안 파지 조심해요.
네. 음, 너무 약했어요.
조금 왼쪽으로. 어, 쏴. 또 더 들어야 돼. 화살 위로. 팔, 오른쪽 팔꿈치 내리고.
음,
감은 잡았네, 이제.
이게 더 힘들구나.
엄청 어려워.
너, 야, 근처, 근처에 간다. 잘하는데?
과녁을 한 번밖에 못 맞췄어.
그거 하나, 한 맞춘 게 기- 대단한 건데. 원래는.
이제 너무 저쪽으로 나가서. 음.
진짜 조금 조금 미세하게 움직여도 차이가 클 거예요, 아마.
중간이 없네.
이제 마지막이야? 자.
어?
우와, 됐나? 아유, 넘어갔나, 잠깐만. 화살 하나 지금 콩 넘어갔다고?
어, <laughs> 오빠가 아까 엄청 아, 아예 너무한 건 아니고 저 어디 소나무 있는데 있을 것 같아.
넘어가, 아예 넘어갔다고? 누가 보면
화살을 회수하러 왔습니다. 활을 열다섯 개나 주셨는데 손가락만 안 아프면 또 와서 주워서 쓰라고 하셨네요. 저 그래도 여기 과녁 몇 번 맞췄어요. 이게 박히진 않는데 요 주, 근방에 다 있잖아요. 저 어, 기분 좋아. 그리고 얘네는 너무 멀리 쏜 애들. 오빠는 힘이 좋아가지고 다 소나무 위로. 찾았어? 와, 이 땅에 박혀있는 것 봐요. 힘이 엄청 좋아요. <laughs> 네, 여기 과녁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너무 중구난방은 아니고 그 한 곳에 모여 있다고 저 잘한다고 칭찬 들었어요. 과녁도 좀 맞추고 했다고. <laughs> 기분 좋아. 그리고 여기 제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손 엄지손가락에 그 손가락 골무처럼 생긴 거 끼우거든요. 손가락 쓸리지 말라고. 와, 그게 피가 안 통할 정도로 <laughs> 꽉 끼어집니다. 그러게 지금 하늘에 매가 날아갔는데 카메라 안 당겨. 그럼 요게 너무 꽉 껴지면 피가 안 통하더라고요.
이제 또 화살 회수하러 가봅시다. 화살 이렇게. 어, 거기도 하나 있었어? 어, 여기, 여기서부터 지금 화살이 있어요. 관역 주변에. 관역 주변에 많아. 땅에 박힌 애도 있고. 지금.
어, 못했어. 땅에 맞고 바뀌었다, 바뀐 게 바뀌었다.
그래도 여기 멀리 있는 것도 많은데, 이게 초보용 그걸 하다 보니까 끝까지 당기면 되게 멀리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멋있게 바뀌는 쟤야.
<laughs> 아, 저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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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 그 저거 오빠가 박았지?
어, 너무 좋아.
저 위에는 오빠 아버지 부탁을 하고.
아니, 네가 박은 거야, 내가 박은 거야.
여기 지금 이제 없지. 저는 네, 화랑 설화마을에 와 있습니다. 국궁 체험을 하러 왔고요. 초보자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용은 이천 원이고 여기 대구, 영천 또 어디를 했는데 수성구 이쪽 시민들은 할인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신분증은 할인 받으시려는 분들은 신분증 지참해 주시고요. 오늘 이제 그만할까? 우리 엄청 많이 했는데 나 좀만 더 하고 싶은데 한 번만 더 하고 가야지. <laughs> 사장님께서 손가락만 괜찮으면 하고 싶은 만큼 하라고. 남자씨는 지금 화살 줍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 저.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화랑 설화 마을에 와 있습니다. 방금 국궁 체험을 끝냈고요. 원래 열 발에 이천 원인데 <laughs> 사장님께서 <laughs> 화살 주워서 또 쏘고 싶으면 또 쏘라 하셔갖고 정말 손가락 부러 터질 때까지 쐈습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아. 칭찬도 많이 받았고요. <laughs> 양궁이라는 또 다른 느낌이 있고요. 양궁은 그런 게 있잖아요. 사격, 코인 사격 이런 거로 양궁은 그 영 점, 영 점이 있거든요. 근데 이 국궁은 없어요. 쐈어. 오른쪽으로 갔네? 그럼 내가 발, 발 모양 바꾸고 손 잡는 거 고치고 쏴야 돼. 이거 한쪽 눈을 감는 게 소용이 없어. 국궁은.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 생각보다 힘이 장난 아니게 들어가요. 음, 좋았습니다. 저기가 입구거든요. 저쪽에서 이렇게 쭉 오면은, 쭉 오면 여기서, 여기가 매표소예요. 매표소. 여기서 하고 매표소 하고 쭉쭉쭉 가면은 국궁 체험할 수 있어요.
화살 소설이 있는 거야. 어? 이게 뭐야?
양,
군인인데.
영이, 천이, 영천. <laughs> 영이, 천이, 영천. <laughs> 아, 멋지네. 음. 또 현재 시각 다섯 시 됐나? 다섯 시 됐네. 네 시쯤 도착했으니까 거의 약, 약 한 시간쯤 내가 쐈네. 근데 여기 국궁 국이 사, 국궁 쏘시는 사장님께서
우리가 화살 줍는 거만 세 번 갔나, 네 번 갔는데.
어, 화살 줍는 것만 네, 네 번 갔나?
그러면.
그 사장님께서 원래 열 발인데 그냥 한 움큼 쥐고 시더니 이거 다 쏘고 <laughs> 쏘고 싶으면 화살 주워다 갖다 또 쏘. 음. 벽화 잘 해놨죠? 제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서 거꾸로 드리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실 때 보면은 똑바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못이 깊다고 하네요. 근데 진짜 물이 왜 이렇게 많아? 물이 꽉 차있네, 연못에. 아까 들어올 때도 신기했는데 나. 국궁 체험이 다섯 시 반까지랬나? 그래가지고 늦을까봐 막 뛰어가느라고 내가 아까 영상을 안 찍었는데 풍월못이야, 풍월못. 깊어서 위험하니 출입을 금합니다. 근데 물, 물 진짜 많다. 여기는 산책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저쪽 뒤쪽이 국궁 체험관이에요. 다, 나 다음에 또 와야지, 여기 올 일 있으면. 여러분도 국궁 체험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음, 감회가 새로워요. 음, 맞아. 마음만은 주몽이었다. 지금까지 화랑 설화 마을이었습니다. 안녕.